가톨릭 성당만 찾아다니는 뻔한 성지순례는 이제 그만! 하나님의 역사가 생생하게 살아 숨쉬는 이스라엘의 지금, 진짜 이스라엘을 보여드립니다. 대한민국 대표 이스라엘 전문가 김종철 감독과 함께 떠나는 이스라엘 회복순례. 오는 11월에도 힘차게 출발합니다. 올리브 코스에서는 매일매일 다양한 메시아닉주 사역자들을 찾아갑니다. 어디서도 들을 수 없는 특별한 간증과 회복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이 지금 이스라엘에 어떻게 일하고 계신지 느껴보세요. 성경 속 다양한 인물들이 하나님을 독대했던 곳, 광야. 무화과 코스에서는 광야에서 하룻밤을 보내며 주님을 만나는 시간을 가집니다. 이스라엘을 위해 기도하는 만큼 이스라엘을 위해 섬기는 것도 중요합니다. 예수님의 손과 발이 되어 이스라엘을 섬기는 소중한 체험을 무화과 코스에서 만나보세요. 이 모든 특별한 경험을 더 합리적인 가격에 더 높은 퀄리티로 대한항공 직항편과 높은 수준의 호텔, 맛있는 식탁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회복순례 이후 여러분들의 삶은 절대 이전과 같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의 신앙의 터닝포인트가 될 이스라엘 회복순례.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자세한 사항은 브래드티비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